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돌격대장입니다. 당근마켓에서 차를 구해보자. 당근마켓에서 차를 구해보자. 당근 구백칠십만 원 오지티 진행시켜. 차 한번 보여줘.
I'm a whole scene, but I can't be found. Lay up in the cut, how to underground. Go, go, some up, 머리카락 보여. That's how they caught that last trick now. Wheeling and dealing and things that I shouldn't. Look out for popo, cause they will be coming. Eeny, meeny, miny, mo. Trapper, baddie, let her go. Leave it alone.
여러분, 제가 저번 주에 당근마켓을 서치하다가 우연히 이 친구를 보게 되었습니다. 어이 조수봉이, 어이 조수봉이. 모하비를 당장에 판매해버리고 이 친구를 구백칠십만 원에 가져왔습니다. 이천십일 년식 무사고 십육만 천 킬로미터, 아주 아름다운 가격에 진행시켰습니다. 당근마켓 영원해라. 당근마켓 관계자들 감사, 감사합니다. 이 차량으로 여러분들을 또 새롭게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올해 제 나이가 서른여섯이거든요. 제 스물다섯 번째 차입니다. 그럼 돌격대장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진행시켜 감사합니다. 오늘 인사했다. 음.